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한겨레 뷰리핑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논설실장 권태호입니다. 그리고 하어영 기자.
예, 안녕하세요. 한겨레 정치부 하어영 기자입니다.
네, 김한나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하나밖에 없는 변호사 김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예, 말씀하세요.
<laughs> 지금 아 그러신 거예요? 오늘, 오늘
어,
아.
첫날부터?
어,
<laughs> 정말.
<laughs>
네, 다 걸리네요.
<laughs>
<laughs>
예, 그리고 오늘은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한겨레 김완 기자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하나밖에 없는 기자 김완입니다.
<laughs>
둘 아닌가요?
네, 하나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네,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 등에 의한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어제 이 뷰리핑에서도 일부 내용을 전달하긴 했지만 뷰리핑 시간에 진행돼 다 전하지 못했던 내용을 오늘 보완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계엄을 했나, 계엄 동기가 뭔가부터 얘기해보죠. 어제 특검 발표 이전부터 이미 여러 번 얘기됐고 우리가 다 짐작은 하는 일이긴 합니다. 하어영 기자, 이, 그걸 잠깐 설명해 주시죠.
예, 정리를 하자면 어, 당장의 목적, 그러니까 현재의 목적이 있고요.
음.
멀리 좀 길게 본 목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말씀을 드리자면 어, 당장은 사법 리스크를 탈출하는 것. 그러니까 윤석열 부부의 사법 리스크 탈출이라고 묶어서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멀리는 독재, 이렇게 키워드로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특검이 말씀드린 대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어, 김건희 씨의 사법 리스크가 권력 유지를 위한 목적으로 한 계엄 선포 일정에, 일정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 제가 독재라고 표현한 부분은 계엄의 목적을 무력으로 정치적 반대 세력을 제거하고 권력을 독점 유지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특검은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저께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부터 이 계엄을 준비했던 거죠?
아, 계엄은 일단 공식적으로는 어, 노상원 수첩에서 나온 대로 어, 이십삼 년 십이월이죠.
이십삼 년 십이월.
예, 그때 에, 인사를 하면서부터가 결정적인 계기라고 보고 있고요.
예.
예, 예, 국, 국방부 인사입니다.
국방부, 국방부 인사.
그 국방부 인사는 어, 주요 어, 내란 임무 종사를 한 사람들로 여겨지는 사람들, 예를 들면 어, 참모총장부터 시작해서 정보사령관 이렇게 그 망라하는, 그러니까 방첩사령관까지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 주요 인물들을 인사를 하는 것이 계기가 됐고요. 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면 특검에서 여러 사람들의 진술을 받은 다음에 이십이 년 칠월까지, 그러니까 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음, 음.
어, 임명,
이십이 년 칠월이면 취임한 지 두 달 뒤네.
예, 예, 취임한 지 잉크가 마르기도 전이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
네. 네.
어.
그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음, 정도로 특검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증거가 이십이 년으로 간 것이지, 그럼 이십이 년 뭐 잉크가 마르기 전이었다면 처음 시작 때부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당시 대표 구속영장 기각이 결정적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후에 만찬도 있었다는 거 보면 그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칠, 팔월 달에 이제 고 영장을 그 처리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이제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어제 내란 특검이 설명한 거에서 정치적 반대 세력에 대한 어떤 말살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이 기각되니까 아 이게 국회가 기울어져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것도 맘대로 못하냐.
음.
이거 명백한 어 이거는 내가 수사를 해봐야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제 영장이 꺾이면서 아 이거를 국회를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겠다. 이 얘기를 이제 국민의힘 지도부들한테도 계속 해왔던 게 아닌가. 근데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말하자면 정치적으로 아 저 양반은 왜 저런 얘기를 하지? 라는 정도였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군 인사하면서 이게 이제 말하자면 실행 단계에 들어간 거 아닌가. 그 특검이 그렇게 설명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통의 정치인들이라면 야, 이게 이 의석 구조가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아무 일도 못하겠다라고 하면 총선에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음, 그렇죠.
대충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이분은 아예 총선을 하기 전부터 아예 뭐 총선 끝나면 어, 바로 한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제 애초에 총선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전제로 깔고 했던.
바로 쓸어버리겠다.
그래서 그거보다 더 윗단계의 길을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총선 때도 왜 우리가 많이 확인했지만 보고는 자기네가 계속 이긴다고 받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박빙 아니면 박빙
음, 음, 음.
네.
승, 박빙 우세라고 봤다는 거잖아요. 음. 그런 거 보면 아 그런 정도의 약간 근소한 우위가 아니라 음. 확실하게 내가 정치적 반대 세력을 제거해야겠다. 뭐 이거를 뭐 그게 그 당시엔 수사였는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아이스 브레이킹을 깨기 위한 뭐 농담이었는지 뭐였는지 어떤 수위였는지 모르지만 뭐 그런 식의 어떤 과시 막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닌가.
음, 음.
농담치고 너무 자주 했어요.
그렇죠.
음.
너무 자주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어제 특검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는 이게 단순히 그냥 이게 자기 임기 때가 아니라 장기 집권을 노렸다 뭐 이런 얘기까지
그렇죠. 왕이 되고
그렇죠.
하던데
어.
싶었다.
그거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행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윤석열의 머릿속에는 보통의 우리가 갖고 있는 헌법 안에 있는 제도들, 그러니까 선거라든지 아니면 국회라든지 이런 제도가 들어있었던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음.
왜냐하면 총선을 앞두고 아니면 그 이후에 선거라든가 일, 정치 일정을 앞두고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고 아예 처음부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멀리 보면 어, 독재를 겨냥해서 간 거 아니냐라고 어제 특검도 보고 있는 거고요.
음,
이거를 이제 정치적인 독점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거는 순화된 표현인 것 같고요. 독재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한 것 자체가 참 이해가 안 되고, 제가 이 뷰리핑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 가을쯤 됐을 거예요. 국민의힘 뭐 쪽에서 나온 얘기가 어, 의원들이 이렇게 만찬 가잖아요. 한남동에서 가서 이제 그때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이제 이천이십칠 년 오월이면 이제 퇴임을 하니까, 아이, 대통령님 이제 그 사저, 사저 좀 이제 알아보고 그런 것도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아크로비스타는 아파트니까.
음.
그랬더니 어, 술 마시다가 어, 여기 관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일, 아,
여기가 우리 집인데 내가
그렇지.
어,
우리
어디를
그렇지.
어.
가냐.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의원은 생각한 거죠.
예.
아, 이분이 지금 아무 생각이 없구나. 아무
어.
예.
생각이 없으면 뭐 아무 생각이 없구나.
나갈 생각이 없구나. 정확하게는.
그냥 굳이 뭐 얘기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해서 그냥 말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무슨 생각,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건지 정말 생각이 있었던 건지.
그러니까 다 계획 안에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히노키탕을 만든 것.
그렇죠.
음.
그리고 수영장에 그렇죠.
그치, 그게 사용연한이 한 오 년 이상 가거든요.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나 그것도 이상했거든. 야, 이거는 퇴임하면 금방 다, 금방 다 뽀록이 날 텐데.
어, 그렇죠. 예. 개인의 취향이 반영된 거 아닙니까?
아니 문화재 구십 점을 반출한 게 결정적으로 그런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걸 어떻게 합니까? 사실 내가 유, 유, 임기가 있는 권력이면 그렇게 안 하죠.
음.
근데 그 발상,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접근 자체가 그런 게 이제 무뎌졌겠죠.
그렇죠.
자꾸만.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에 기저에는 아 뭐 영원한 건 절대 있다, 나다 이런 <laughs> 이제
음.
아, 절대 있는 거죠.
아니, 그리고
예, 예.
<laughs>
봉황 액자 이런 거 브이제로가 만든 그런 것들이 왕과 왕비를
음.
음, 음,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된 집권, 그것도 그냥 독재, 과거의 독재 수준을 넘어서는 왕이 되고 싶은 그런 욕구를 계획하고 실행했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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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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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십이월 삼일, 이게 십이월 삼일 화요일이었잖아요.
예.
그때 나왔을 때 일부 보수 인사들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지금 해? 왜 지금 해?
음.
그리고 그 화요일 날 그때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때 무슨 그 국회 주변에 민주당 의원들이 그 다음날 뭐 표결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음.
물론입니다.
다 모여 있었을 때.
예. 예.
쫙 이렇게 주변에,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민주당 의원들도 다 여의도 주변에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곧바로 달려올 수 있었던 건데 금요일 날 했어야지라고 얘기를 해요. 보수 인사들은.
맞아요.
금요일 날 하면 다 이제 지방으로 가니까.
아니, 진보 쪽에 그 당시에
예, 예.
음.
민주당 쪽에서 어, 이거 바보 아니냐.
그렇죠.
진보 보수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맞아요.
<laughs>
이날 했기 때문에 실패했다.
화요일 날 계엄하고 그, 화요일 날 계엄하고 금요일 날 파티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이제 예, 해야 되고 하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정말 아, 소맥도 한 잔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왜 십이월 삼일이냐, 이게 뭐 누가 천공이 뭐 나를 찍어준 거 아니냐, 뭐 온갖 얘기가 다 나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어제 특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선거 상황을 고려해서 개입을 차단하려고 하는 의도였다.
어. 미국 선거는 십일월 달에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 네, 그러면서 무속 개입의 흔적은 발견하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트럼프.
뭐 그, 그럴 수는 있겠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트럼프 일정을 고려했다는 건데 그게 딱 떨어지는지에 대한 논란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제 특검 발표에서 약간
음.
음.
그 본인들이 확인하지 못한 건 확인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지나친 해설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그 진술을 누가 했겠죠. 미국 대통령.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그것도 시기적으로 스펙트럼이 좀 넓긴 하지만 예를 들면 그러면 십이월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거잖아요. 트럼프는 일월 달에 취임한 거니까.
그렇지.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 아무 때나 해도
아무 때나 해도 되는
네.
되는 거지. 어.
건데 사실 왜 십이월 삼일이었냐에 대한 정확한 설명이 되지 않는데 누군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그렇게 설명을 할 거면 당시에 외교안보 라인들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를 해서 예를 들면 김태효도 입고시키고 다 한 상태야. 그래서 우리가 외교안보 라인을 다 털었다. 그랬더니 외교안보 라인에서 야 이거 트럼프 때문에 한 거래. 십이월 삼일 날 그래서 사일 날 누구 만나기로 했었고 해서 삼 일로 받은 거래라고 하는데 국민들이 보기에는 어, 대통령실 외교안보 라인 중에 누가 구속된 사람이 있나? 이런 생각을 김태효는 왜 아직도 저러고 있지?
음.
김태효가 핵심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특검의 설명대로라면 그 날짜를 김태효가 받아왔어야죠. 근데 어, 김태효는 바, 아무 별다른 수사를 받은 게 없는 것 같은데 계엄 날짜도 몰랐다고 하는데 기자들하고 술 먹고 있었다는데 이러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이게 일단 안 맞고 특검이 여태까지 활동해왔던 방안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무속과 연관성을 특검이 판단할 필요는 사실 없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그건 특검이 확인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단적으로 십이월 이일 날 윤석열과 김건희가 공주를 갔는데 이게 이제 무속하는 사람들은 본원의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뭐냐면 큰일을 앞두고 고향을 방문하는 뭐 이런
네.
음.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의혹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 제가 만났던 무당 중에 어떤 사람은 윤석열의 아, 무당 많이 만났죠.
아, 무당도 맞나요?
네.
<laughs> 이 취재
네.
무당.
네.
때문이십니까?
네.
아니면
네.
어, 예.
개인 신상에 대해서 물어보고.
제가 나름 이제 저 감옥 가나요를 확인했죠.
아, 네.
네. 그 무당들 뭐라고 얘기냐면 윤석열의 사주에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날짜가 정해져 있다라고 해요.
손 없는 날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그게 흉한 걸 할 수 있는 날, 흥한 걸 할 수 있는 날 이런 이제 말하자면 그 무당들만 보는 달력이 있거든요.
음.
그럼 뭐 그 달력에서 이런 날짜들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의 의혹이 여전히 살아 있는데 그게 맞다는 게 아니라 특검이 왜 나서서 예를 들면 거기서 진술한 사람들이 아 이거는 다 무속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진술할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제 그거를 확인 뭐 아니다라고 부정을 할 이유가 있었는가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저는 결정적인 근거가 아까 김완 기자도 얘기했지만 김태효의 존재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외교 라인, 특히 외교안보 라인을 김태효가 설계했고 그래서 이끌어온 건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인데 당일날 실제로 그 술자리에 있었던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바로는 전화를 받고 화들짝 놀라 나갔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김태효의 머릿속에는 최소한 십이월 삼일은 스케줄에 들어있지 않았다는 걸로 미루어 짐작은 가능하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상충되는 팩트를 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굳이 십이월 삼일이 미국의 영향으로 했다라고 발표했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은 저도 듭니다.
음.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다 밝혀지지 않은 게 일단 무속과 관련돼서는 밝혀지지 않은 것이다.
그렇죠. 밝혀지지 않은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서 좀 조심해서 지켜봐야 될 것은 내란의 이유를 사실은 민주당의 독주라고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데 아 민주당의 독주만은 아니구나. 미리 계획된 거구나.
음.
그리고 이 내용으로 어떻게 보면 말을 맞췄으니까 이걸 특검이 결론으로 내렸을 텐데 그러면 여러 사람들이 이 내용들을 시, 십이월 삼일로 정한 거에 대한 배경 중에 하나로 이 얘기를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정, 그 대외적인 관계, 그런 외교적인 문제를 고민한 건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는 오일팔 문제와 또 그걸 오일팔을 항상 교본으로 보고 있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때 전두환을.
음.
그러니까 오일팔 때 전두환이 오일팔 이후에 전두환이 결국은 내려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미국이 찬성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 미국의 승인은 받긴 받아야 된다. 외교적인 문제를 고려는 해야 된다라는 인식은 했었다.
아니 그러니까 미국과의 관계를 고려를 하고 인식을 하는 사람들이 그때 합참의장이 전화를 하는데 부의장이 두 시간을 안 받고 <laughs> 미국 외교부 씨아이에이 국장이 전화를 하는데 안
그렇지.
모든 게 이렇게 어설퍼요.
받고. 예.
모든 게 이렇게 어설픈데
음, 음, 음.
아 그러면 콜백이라도 드려야지.
고민은 했다.
우리 미국 선생님들 지금 무슨 일 나는 건지
그렇지.
할 말이, 할 말이 없었겠지.
몰라갖고. 예.
그렇지, 그렇지.
할 말이 없었겠지.
그런데 그래서 제 포인트는 여기에서 계획적이었다라는 걸만 뽑아내도 된다.
음,
네.
음.
그렇죠.
이, 기,
계획 안에는 포함돼 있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내란이 우발적인 건 아닌 건 확실하다.
음.
음.
근데 저는 십이월 삼일 특검의 설명이 결정적으로 좀 허술한 건 뭐냐면 김태효 문제도 있고 그날 이상민이 울산을 갔다는 거예요.
음.
음.
예.
아, 그렇지. 김치 뭐
예, 예.
네.
한다고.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김태효는 그렇다 쳐요. 지금 이제 특검의 수사 개선상에서 뭐 두드런 점이 없어. 근데 이상민은 아니잖아요. 그럼 이상민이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게 아니면 울산을 갈 이유가 없죠. 그날이 계엄날이면. 그럼 그 얘기는 뭡니까? 이상민이 최소한 그거를 취소할 시간이 없는 시간에 결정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상민이 내려가기 전에만 알았어도 그걸 취소했겠죠. 그거 뭐 다른 사람 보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울산 일정을 취소하는 거죠.
예, 울산 일정을.
네.
네.
예, 근데 그렇지 않은 거 이상민이 기차, 기차에 오를 때까지는 이상민조차도 확신하지 못하는 시간대에 있었던 거고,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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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십이월 삼일이 그 계획, 그러니까 미국과 일정 속에서 있었다고 하더라도 당일의 선택은 여전히 되게 우발적으로 보이는데 이 우발의 근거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확인하지 못했다고 하면 되는데 뭐 좀 약간 너무 나간 설명 해석을 한 게 아닌가.
지금까지 나온 거는 명태균 그리고 황금폰 뭐, 뭐 그 직후였다는 얘기는 있죠.
네, 그렇죠.
네.
감사원 탄핵도 있었죠.
예, 예.
감사원장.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알리바이 얘기하니까 어저께 특검 조사에서 수사에서 발표에서 나온 거는 김건희 씨의 역할, 역할은 직접적인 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음, 음, 음.
불법 관여, 아, 불법 계엄에 관여했다는 사실은 확인되지 않았다.
음, 확인되지 않았다.
아, 이렇게, 예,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어제 아마 이, 이 특검 발표 중에 언론상에서도 그렇고 아마 입길이 가장 마른, 많이 내린 대목인 것 같은데요.
음.
이런 내용을 전달을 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그러니까 윤석열이 에, 계엄을 선포했을 때 김건희와 심하게 싸웠으며 김건희가 윤석열을 향해서 당신 때문에 다 망쳤다.
너라고 하지 않았나요? <laughs>
그 앞에가 가, 가로 펼쳐진 문장 있지 않나요? 나한테 계획이 다 있었는데.
그렇죠.
네.
<laughs> 너 때문에 다 망쳤다. 그러니까 당신 때문에 다 망쳤다라고 어, 뭐 이런 진술을 했다.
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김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정황으로 봤을 때 김건희는 연루되지 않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음.
어, 네.
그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그 김건희 손바닥 위에 있었는 건데,
음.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인가요? 시월 이십오일인가요? 그때부터 만찬에서 국민의힘 의원들 만찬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리고 군인들이 한남동에 왔잖아요. 방첩사령관 와가지고 뭐 얘기를 하고 비상대권 어쩌고 수시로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거를 모를 수가 있네요. 예를, 예를, 예를 들면 우리 궁정 드라마 봐도 아, 저기 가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다 보고가 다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오빠가 다 안고 갈게 이런 취지로 지금 빼준 거죠.
자, 그래서요.
음, 음,
한겨레 아주 귀한 단독 보도가 과거에 하나 있었습니다.
네.
언제냐면 일월 달에 있었던 보도를 보면은 윤석열이 굳이 굳이 국미, 국무위원들에게 국무위원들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음.
당일이에요, 당일. 음. 비상계엄한 당일. 비상선포 계획, 그러니까 비상계엄 선포 계획, 이거 아무도 모른다. 심지어 우리 와이프도 모른다.
음.
그, 그 얘기를 갑자기 왜
네.
음.
와이프가
꺼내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화날 것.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굉장히 화낼 것 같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막아준 거죠. 나름.
이게 알리바이 아닐까?
음.
그때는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행정관이 이런 이야기, 그러니까 당신 때문에 다 망쳤어라고 분노했다는 진술까지 나왔다는 걸 보니까 하나로 묶이는 거죠.
음.
아니 이게 오히려 김건희가 어, 계엄에 어, 관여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아니라 관여하지 않았다는 것을 만들어준 알리바이 아닐까?
음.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정황인 거죠.
거, 거기 하나 세트 더 있잖아요.
음.
김건희의 말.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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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여기 집에 다들 브이제로 모시고 사시지만 매달 군인들이 와서 그렇게 술을 때려 먹어요. 우리 집에 와갖고.
음, 음.
그러면 부인이 알아요, 몰라요? <laughs> 물어라도 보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알죠.
뭔 얘기했어?
예, 왜 이렇게 군인들이 오는 거야?
뭔 얘기했어?
근데
네.
어.
그게 이천이십사 년 최소 이월 달부터예요.
음.
근데 매월, 매달 거의 관저에 모여서 인원수는 좀 달라지지만 술을 마셨는데, 그럼 김건희가 바보가 아닌데 오히려 지금 그거라고 하는데 이 군인들이 왜 매달 우리 집에 와서 술을 이렇게 때려 마시는가?
음.
그 여인형 유월 달에 무릎도 꿇고 했으면 집안에서 약간 소동이 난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왜 저 아저씨는 투스타인데 우리 오빠한테 이렇게 무릎을 꿇고 얘기를 할까?
음. 서빙한 사람들이 다 얘기를 했겠죠.
예, 다 얘기를 하죠. 야, 나와보지 않았더라도.
다 얘기를 다 보고를 했겠지. 음, 음, 음.
근데 일단 그런 어떤 일을 우리가 생활적
음.
음.
감각에서 김건희가 모를 수가 있냐, 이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박성재 장관과의 텔레그램에서 드러나지만 윤석열이 보낸 메시지는 윤석열이 보낸 겁니까? 김건희가 보낸 겁니까? 이런 거예요.
음.
그렇죠.
윤석열이 그거는 기자회견에서 인정도 했잖아요. 자기 폰으로 메시지를 보낸다.
음.
그러면 김건희 폰에서 계엄 관련된 내용이 정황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게 특검의 설명인데, 그럼 음. 윤석열이 보낸 메시지의 발신자는 다 윤석열입니까?
김건희 씨가 자기 폰으로 계엄 관련 메시지를 발신할 리는 없죠.
없죠.
그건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그러니까 예, 바보가 아닌데. 그러면 윤석열 폰으로 발신했던 메시지들을 모두 윤석열이 보낸 것으로 지금 특검은 보고 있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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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했죠.
음.
예.
그건 특검 수사가 들어가기 전에 윤석열이 이미 아니라고 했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 내용으로 보면 이 특검의 수사가 김건희 연관성을 확인하지 못했다고 하면 돼요.
음.
이것도. 근데
음.
음.
이거가 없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게 뭐냐. 그리고 얘기한 대로 당신이 다 망쳤다라고 한 얘기도 네가 임마 일을 이렇게 못해갖고 너는 진짜 뭐 잘하는 일이 하나도 없냐, 어떻게 계엄을 이따위로 해놓냐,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지, 이런 취지인 건지.
음.
그렇죠.
어,
그렇지.
앞대목,
예.
근데 사실
앞대목이었죠.
그거,
특검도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지.
음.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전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laughs> 결과인 거예요.
네. 네.
확인되지 않았을 뿐이지 모두 그 관계성에 대해서는 알고 있다.
그렇죠.
음.
네.
그리고 특검이 또 한 가지 어제 너무 많이 나간 게 노상원과 김건희, 노상원과 윤석열의 연관성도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그렇죠.
네.
했는데, 뭐 확인되지 않았으니까 그렇게 얘기했지만,
뭐 확인되지 않았으니까.
네.
네.
음.
그러면 최소한 노상원 수첩에서 첫 번째로 적혀있는 이름이 누굽니까?
이재명 무죄 판결했던 판사예요.
음.
음.
근데 이거를 만약에 노상원이 혼자 책상에 앉아서 고뇌에 찬 결단으로 이름을 적어내려고 하기 시작했다면 그 판사를 첫 번째 적을 수가 없죠.
음.
그리고 실제로 정보사, 정보사 요원들은 거기에 적힌 이름의 상당수를 몰랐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죠.
음.
네.
정보사령관은 김어준도 몰랐다는 거예요.
아.
음.
근데 그 이름을 노상원이 적었는데 이게 노상원이 누군가한테 듣지 않으면 이 명단을 작성할 수 없는데 그럼 이 얘기를 누구한테 들은 겁니까?
음.
예를 들면 이재명을 무죄 판결한 거를 원한을 갖고 아, 그 판사를 죽여버렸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할 사람이 김용현입니까?
음.
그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특검이 이런 말하자면 이미 공개되고 알려진 것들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진술이나 압박을 통한 어떤 증언 확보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해버리는 건 저는 너무 많이 나갔다. 수사 결과의 약소함에 비해서 해석이.
음. 음.
음.
어저께 또 특검이 일종의 뭐 면죄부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이제 혐의가 없다라고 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기관이 대법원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죠.
네. 예.
예.
어, 대법원의 비상계엄 관여 의혹은 확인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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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거는 뭐 특검팀이 담당자들을 조사하고 통신 내역을 확인을 했고요. 음. 그리고 어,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어, 뭐 그 확인한 결과 어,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어, 계엄 관련 조치사항을 준비하거나 논의하기 위한 간부 회의를 개최한 정황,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다라는 건데요. 어, 뭐 이, 이것과 관련돼서도 좀 어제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정말 좀 특검, 그러니까 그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좀 이, 특검의 내용에 따라 기소 여부가 결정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증거가 명확한 증거가 없으면 다 확인되지 않았다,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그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음, 음.
징후가 있으면 결과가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 이게 없었다면 이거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게 인과, 인과성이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명확한 어떻게 이런 조, 그 긴급하고 이, 그 은밀한 얘기를 하면서 이거 모든 게 막 기록에 남고 그 진술을 내가 했습니다. 다 지지받았습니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당연히 대법원과의 관계는 뭐 문자로 남거나 뭐 전화를 했다 하더라도 비화폰이 아니겠어요.
음.
근데 이걸 갖고 확인되지 않은 게 너무 많은 거죠. 우리가 모두 의혹되는 게 너무 많은데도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이제 대법원과 관련돼서는 어차피 이게 비상계엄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의 절차가 비상계엄 이후 딱 그 다음 날 우리가 선고만 했으면 다음 날부터 다 군사법원
음.
음.
밑으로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들어가는 거예요.
사법권이 흘러
네,
네, 맞아요.
넘어간 거죠. 예, 예, 예.
그거를 일사불란하게 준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관련해서 조선일보의 기사가 박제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십이월 사일 날 법원 고위 관계자 천대엽 행, 법원행정처장으로 추정됩니다.
네.
그날 밤에 회의를 왜 하셨습니까? 어, 비상계엄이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려고 해, 했어요.
음.
멘트까지 다 했어요.
음.
음.
그 얘기는 뭡니까? 최소한 그날 회의가 모여서 야, 이거는 위헌 위법하군. 안 되겠어. 우리가 성명이라도 내야겠다.
그렇지. 그렇게
라고 하는
그랬어야
했었어야지.
예, 그 회의가 아니라고 하면
되는데. 네.
음.
무조건 그거는 계엄의 실행 단계에서 참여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수사가 있어야죠. 그건 여전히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래서 류혁 감찰관이 법무부 회의를 갔는데 지금 이 회의의 성격이 뭡니까?
음.
계엄 관련된 후속 조치를 논의하는 겁니까? 어, 그렇, 난 그러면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한 명이라도 법원 관계자가 그런 사람이 나왔어야 돼요.
그렇지. 음.
근데
맞아요.
음.
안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법원은 뭐냐? 어, 계엄은 기정사실이네. 대통령이 계엄하는 건 어쩔 수 없지. 이건 통치권이네. 그럼 우리는 협조를 해야겠네. 우리 어떤 방식으로 협조할지 이제 논의해볼까? 이 회의를 한 거 말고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와서는 그거는 마치 없었던 것처럼 행동할 수는 없는 거다. 그러면 특검의 수사도 마찬가지고 다 사법부라든지 검찰이라든지 조직을 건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은 한계라는 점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솔직히 사법부의 독립성을 엄청 말하고 있잖아요. 내란재판부 얘기하면서.
음, 음, 음.
그러면서 그 당시에는 사법부의 독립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그 포고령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사법부의 말도 네, 네, 독립성을 아예 없애는 그런 건데 그 누가 봐도 불법적인데 불법 여부를 판단하는 사법기관에서 그걸 고민하지 않고 바로 아까 얘기했던 통치행위를 인정한다
없어지는 거지, 사실상 없어지는 거죠. 예. 음. 음.
음.
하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그게 과연 우리가 늘 말하는 사법부는 스스로 미필적 고의, 그 미필적 고의로 공범을 만들거든요. 그렇게 판결을 내면서 본인들한테 왜 그 적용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사법부의 행태를 보면 때리는 아빠 있을 때는 말 잘 듣다가 때리는 아빠 나가니까 지금 이제 독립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말고는 설명이 안 돼. 그 최소한 십이 아니 십이월 사일 날
독립은 해야죠. 예, 때리는 아빠한테는.
음.
좋아요. 저 다 좋단 말이에요.
<laughs> 예.
예, 근데 십이월 사일 날 그 회의에 대한 입장 표명 및 그 회의에 대한 진실 규명은 있어야죠. 예를 들면 그럼 비상계엄 때 어떻게 하려고 했니? 라고 했을 때 아, 우리 사실 협조하려고 했어 라고 하면 그 응당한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없는 것처럼 지금 행동하고 수사기관의 발표도 그게 마치 없었던 것처럼 그런 건 사법부는 관련이 없는 것처럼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바뀐 건 뭐냐면 어, 해명은 사법부가 해야 하고 수사는 특검이 해야 하는데
좀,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흡사 지금 특검이 해명도 해주고 수사는 마무리 지은 꼴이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아마 더 논란이 큰 것 같습니다.
네.
대법원이 그때 얘기한 건 그거였죠. 이제 그날 이 계엄 쪽에서 이제 계엄사령부 쪽에서 이제 한 명을 파견해라라고 했는데 그걸 안 보냈다라고
예. 네.
음.
하는데 사법부가 한 일이 그, 그 상황에서 한 일이 그게 전부 다라는 게 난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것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했다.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얘기했는지가 나오지가 않아요.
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김완 기자가 말한 내용은 사실 계엄의 밤, 그러니까 그날 밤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사일이라고 해서 십이월 사일 다음날 해 뜨고가 아니라 계엄날 밤에 이루어진 거고, 그리고 흡사 이런 얘기합니다.
그렇죠. 밤에. 예.
그러니까 어, 회의는 뭐 열두 시 반에 있었고 그 내용은 열두 시 반에 오갔는데 어, 대법원장은 열두 시 사십 분에, 뭐 법원행정처장은 열두 시 오십 분, 어, 시차는 차이가 있을 수 있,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참여한 당사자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것도 이야기가 어, 합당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해명으로 합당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부러 늦게 왔을 수도 있죠.
전화로 다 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것까지 수사가 됐어야 하는 것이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어제 그 특검 발표에 대해서 이 대통령실이나 여야 반응은 어떤가요?
어, 일단 어제 여야 반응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네,
대통령실에서는 아, 아, 예,
브리퍼로서의 자세가 안 돼 있네. 이거 막아뜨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방송이.
막았습니다.
아, 중,
어.
아, 제가 김완 기자가 오니까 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중간에 중간에 붕붕 뛰어서 어,
<laughs> 정신없어.
<laughs>
국민의힘은 내란의 무능을, 내란 특검이 무능하다라고 지적한 거고,
아, 그렇죠. 예,
음.
민주당은 이 차 특검 가야 된다라고 얘기한 건데, 와, 이게 브리퍼가 이걸 방송에 막아뜨네.
맞습니다. 아, 이 브리퍼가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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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대통령실은 구체적인 입장을 밝히진 않았죠.
어, 예, 민주당은 내란 수사 전반전 끝났다.
예.
그래서
아.
네.
어, 후반전 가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이 차 종합특검 추진하겠다.
음.
어제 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추진과 관련돼서 검토하겠다라는 수준에서 이야기를 했다면 어, 어제 결과, 특검 결과를 보고 아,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아주
음.
음.
어, 박아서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내란몰이로 끝났다.
음.
이제 내란몰이라는 키워드가 등장을 다시 했습니다.
음. 내란벌이 그 전부터 계속
음.
네.
써왔죠.
예, 맞습니다. 다시 등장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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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야당 탄압 표적 특검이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음.
아니, 표적특검이면 밝혀지지 않았다가 아니라 <laughs> 결과를 냈겠죠.
표적 특검이 아니라 국민의힘 의원들을 거의 다, 거의 다
그렇죠.
그렇죠.
면제를 해줬는데, 어, 그리고 이 차 특검 그럼 가, 가는 건가요?
네.
이게 실제 추진은 확정적이지는 않고요.
음.
어, 일단 이십일일에서 이십사일 날 본회의가 있고 그때 이제 필리버스터가 또 벌어질 거거든요.
음. 음, 이십사 일까지.
근데 필리버스터까지 보면 어, 언제부터 구체적으로 추진, 추진할지는 어, 지도부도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당대표가 확정적으로 추진한다고 한 만큼 어쨌거나 연내에는 구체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통일교 그 금품 수수 관련 그것도 이제 하자, 뭐 그게 논란이 있겠군요.
예, 국민의힘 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 민주당 쪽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선은 그었고요.
음.
예.
그렇죠. 사실 이거를 동질선상에서 놓고 같이 비교한다는 건 사실 조금 어불성설 같기는 해요.
어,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어, 특검, 그러니까 종합특검으로 가기 전에 세 개의 특검이 출발했잖아요.
음. 음.
그거 말고 쿠팡 관련된 상설특검도 있거든요.
음.
네.
그 정도 수준에서, 그러니까 그게 상설특검이 작다는 것이 아니라요. 그 정도 수준에서 구분해서 하는 것이 맞다라는 의견도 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개별 개별적으로 판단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근데 저는
예.
듭니다.
민주당이 좀 대범한 전략을 써도 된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통일교의 특검 가자, 통일교 다 하자.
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대선 자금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통일교가 윤석열 어, 당시 대선 후보에게 지원했던 대선 자금에 대한 수사를 특검이 하다가 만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어, 권성동이 일억 받고 끝이야? 무슨 쇼핑봉투 두 개 있었다며 그거 어디 갔어? 이런 거가 남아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 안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 잊혀졌어요. 자, 다 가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통일교에 대한 수사를 해서 대선 자금을 끝내자. 그래서 이 대선 자금에 대한 수사는 팔십칠 년 이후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끝까지 파헤쳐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그걸 하자. 오케이, 그거 받고 통일교들한테 개별적으로 뭐 청탁이든 뇌물이든 받았던 국회의원들도 다 한 번에 털자. 이 통일교 특검을 가고 이 통일교 특검을 너희가 요구하는 걸 받아주는 대신 우리가 얘기한 이 차 특검도 니네가 받아. 이렇게 가야 이 특검이 힘을 받는 거고, 제가 볼 때 민주당이 그게 손해낼 게 별로 없거든요. 정치적인 득실로 따지면. 근데 지금 언론에 제목 뽑히는 걸로 보면 아, 통일교 특검은 안 돼. 그리고 이 차 특검은 가야 돼. 이러면 예를 들면 이 국면 자체가 힘을 받기가 어려, 어려, 어렵다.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뭐 예를 들면 말씀하신 것처럼 야, 그거를 어떤 개별 의원이 일탈적으로 돈을 받은 거랑 이거가 이거는 다른 거지라고 생각하는 합리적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걸 그러면 저울에 올려놓고 재자, 진짜로 이런 태도로 가도 되는 국면인데, 뭔가 여기서 스텝이 꼬이면 우리 건 방어하고 저것만 자꾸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내란몰이라는 단어 속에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저는 이제 그렇게 갈 필요가 있는가, 좀 담대한 저, 담대한 판을 짜도 되는 때가 아닌가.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
네.
아, <laughs> 박지원 의원이.
네, 맞습니다.
네.